우린 아쿠아리움 갈 거야. 어디가?
번호 입력해주세요.
홍현주가 늦게 왔지만 꽃은 선물해줬다. <laughs> 30분이나 늦은 죄인 말하시오.
결제 방법을 선택해주세요.
아, 할 말이 없습니다.
현금을 넣어주세요. 거스름돈을 확인해주세요.
500원 잘라.
물품 보관증을 받아주세요.
예.
보관함이 열렸습니다.
뭐지?
물품을 넣으신 후 선택해주세요.
한번 열어봐.
휴대폰 번호를 입력해주세요.
됐어.
어, 아쿠아리움.
도장 다 찍을 거야.
보자.
현주와 나의 키 차이.
한 3cm? 5cm?
너 키 몇이야?
169.
169라고? 나 161인데?
어. 진짜?
8cm야, 8cm.
이게 8cm라고?
언니 같아, 너가. 키 크니까.
동생.
<laughs> 도장 킬러 오늘 안에 도장을 찍을 수 있을 것인가? 다람쥐 발견. 이거.
뭐야, 걔가?
몰라?
매너티.
어디에 뭘 아, 여기에?
응.
아, 나왔어. 어떤가요?
귀엽네요.
어때? 봐봐.
귀엽다.
아, 귀여워, 펭귄도. 내 것도 보여줄게.
귀엽다.
귀여워.
귀엽다.
<laughs> 잉어다.
나 PD 보면 하나.
오! 오, 우리 완전 기럭지가.
오이, 완전 커 보인다.
<laughs> 오.
오, 너무 작은데?
<laughs> 이거 봐봐, 이거.
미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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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니.
포카리 자판기 같지만 밑에는
아쿠아리움.
<laughs> 저기 한 마리가 밑에 깔려있어.
오, 나 어떻게 찍었지? 지금 딱 보면 5마리잖아.
여기 폭포 엄청 예뻐.
오, 예쁘다.
그러게.
오, 강렬한데.
고기가 보이나요?
귀여워.
잠깐만. 우리랑 요것도 보여. <laughs> 틴틴. 다시 현주 등장. 찡. <laughs> 가오리 등장. <laughs>
연인 같지?
우리 연인이야.
우리 기대. 남자 같지?
<laughs> 연인 컨셉 오늘. <laughs>
연인.
아, 어지러워.
오!
완성했습니다. 마스크 쓰고 찍을 거야? 안 쓰고 찍을 거야?
벗고 찍고 싶은데? 찍어도 되나?
알았어.
보관함이 열렸습니다. 물품을 꺼내신 후 문을 닫아주세요.
운동 왔습니다.
차림이.
계속 딸랑거려. 일로 오십시오. view를 보여드릴게요.
요!
어떤가요?
저기 청와대. 뭐, 어디지? 어디더라?
저쪽.
저쪽인가?
여기. 여기 있다.
여기 있다.
청와대 발견.
응. 나 되게 잘 찍지? 안정적이게. <laughs> 끝.
끝. 안녕. <laughs> 이게 남산 온 거 같지 않니?
깜짝이야. 응.
근데 이게 이쁘다.
응, 이것도 이쁜데.
이거 할래?
응.
현주랑 인생네컷 찍었당. 짠.
왕돈가스.
현주는 그냥 왕돈가스.
응.
나는 매운 왕돈가스.
매운 왕돈가스.
<laughs>
어머, 되게 긴데?
호랑이 맞지?
응.
뭐야, 두 갠데?
나는 운세가 두 개인가 봅니다.
어? 연애 그거 다른 거네.
카페 가는 길. 카페 가는 길.
청와대가 보이는 <laughs> 로프터. 요.
안경 정민지예요.
깐지, 깐지, 깐지.
<laughs>
이거 잘 안 보여.
안녕하세요. 모범생 정민지입니다.
아니, 걔 이거야.
안녕하세요. 두 장 찍은 신난 공연주. <laughs> 집 간다. <laughs> 잘 가. 잘 가라고. 잘 가.